안녕하십니까. 인공지능 미래융합교육원 원장 신종우 교수입니다. 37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치기공학이라는 정밀한 학문의 현장에서 그리고 급변하는 시대를 읽어내는 미래교육학자로서의 길을 걸어오며 저는 수많은 변화의 파고를 마주해왔습니다. 하지만 2026년 오늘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이 인공지능의 폭풍은 과거의 그 어떤 기술적 진보보다도 거세고 근본적입니다. 정년을 맞이하는 이 시점에 저는 단순히 과거를 정리하는 것이 아니라 다가올 2026년 세계경제포럼 WEF의 현장을 미리 다녀온 미래학자의 시선으로 인류의 명운이 걸린 중대한 질문을 던지려 합니다. 인공지능이라는 거대한 엔진이 세상을 집어삼키고 있는 지금 우리는 과연 이 자율적인 에이전트들에게 지배당할 것인가, 아니면 그들의 고삐를 틀어쥐고 새로운 문명을 지휘할 것인가에 대한 생존의 서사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미래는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미래는 이미 우리 곁에 와 있지만 단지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퍼져 있지 않을 뿐이라는 통찰처럼 2026년의 기술은 어떤 이에게는 마법 같은 기회로 또 어떤 이에게는 삶의 기반을 송두리째 흔드는 위협으로 다가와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껏 당연하게 여겨왔던 교육의 관행과 노동의 가치 그리고 인간 존재의 정의를 스스로 재정의해야 하는 절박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2026년 다보스에서 울려 퍼질 화두는 인공지능이 우리를 얼마나 편하게 해줄 것인가가 아닙니다. 그것은 인공지능이 스스로 사고하고 행동하는 agentic AI의 단계에 완전히 진입했을 때 우리 인간이 가진 존엄성과 주도권을 어떻게 보존할 것인가에 대한 처절한 고민입니다. 지난 37년간 제가 교실에서 목격한 변화는 사실 미미했습니다. 교과서가 태블릿으로 바뀌고 칠판이 스마트보드로 변했지만 여전히 우리는 정해진 답을 외우고 남들보다 앞서기 위한 경쟁에 매몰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2026년 세계경제포럼이 경고하는 대체시대 The Age of Displacement는 이러한 낡은 방식의 완전한 종말을 의미합니다. 인공지능이 인간보다 더 정확하게 데이터를 분석하고 인간보다 더 세련되게 원고를 작성하며 인간보다 더 효율적으로 조직을 관리하는 시대에 우리가 과거의 학습 방식에 머물러 있다면 우리는 기술이라는 이름의 거대한 파도에 휩쓸려가는 수동적인 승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Agentic AI는 단순한 도구가 아닙니다. 그것은 스스로 목표를 설정하고 전략을 짜며 실행에 옮기는 자율적 주체입니다. 이제 우리는 AI에게 무엇을 할 것인가를 묻는 단계를 넘어 AI가 스스로 판단하여 내린 결과물에 대해 왜 그렇게 판단했는가를 검증해야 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의 비약적인 발전 앞에서 많은 이들이 공포를 느낍니다. 하지만 제가 생각하는 지배와 지휘의 차이는 명확합니다. 지배당하는 자는 기술이 주는 편리함에 중독되어 스스로 생각하는 근육을 퇴화시키는 자들이며, 지휘하는 자는 기술의 작동 원리를 이해하고 그것을 자신의 창의성을 극대화하는 엔진으로 삼는 자들입니다. 저는 이들을 호모센타우루스라고 부릅니다. 인간의 지혜라는 상체와 인공지능의 연산 능력이라는 하체가 결합된 새로운 인류의 탄생입니다. 교육 현장에서 제가 가장 강조하는 것은 이제 지능의 외주화입니다. 이미 인공지능은 우리보다 영리합니다. 지식을 머릿속에 담아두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우리가 기술을 단순히 도구라고 부르는 순간 기술은 우리의 주인이 되기 시작하며, 반대로 우리가 기술을 우리 존재의 확장으로 받아들일 때 비로소 진정한 지휘권이 생긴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제 정답을 맞히는 기계가 아니라 인공지능에게 어떤 문제를 해결하라고 명령할 것인지, 그 결과물이 인간 사회에 어떤 도덕적 가치를 부여할 것인지를 판단하는 질문의 설계자가 되어야 합니다. 2026년 WEF가 제시하는 사람에 대한 투자 역시 바로 이러한 질문하는 인간, 생각하는 인간을 길러내는 데 그 핵심이 있습니다. 세상은 분열되어 있습니다. 지정학적 갈등과 경제적 불평등은 날로 심화되고 있으며 기술의 독점은 이러한 간극을 더 벌려놓고 있습니다. 2026년 다보스의 주제인 대화의 정신 Spirit of Dialogue는 단순히 인간과 인간 사이의 소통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기술과 인간이 어떻게 조화롭게 공존할 것인가, 그리고 기술로 인해 소외된 이들을 어떻게 다시 사회적 연대 안으로 끌어들일 것인가에 대한 범지구적 대화를 촉구하는 것입니다. 제가 이끄는 인공지능 미래융합교육원이 추구하는 가치도 이와 같습니다. 기술이 인간을 소외시키는 도구가 아니라 인간의 잠재력을 무한히 확장하는 날개가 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재교육과 숙련도 향상은 이제 선택이 아닌 생존입니다. 2026년의 노동시장은 지금과는 전혀 다른 모습일 것입니다. 우리가 평생 갈고 닦아온 기술이 하룻밤 사이에 쓸모없어지는 경험을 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두려워 마십시오. 37년의 교직 생활을 마무리하며 제가 깨달은 진리는 기술이 아무리 발전해도 대체할 수 없는 인간만의 고유한 영역이 존재한다는 사실입니다. 기계는 가장 빠른 길을 찾지만 인간은 가장 가치 있는 길을 선택하며 그 선택의 책임과 무게를 온전히 감당하는 것이 인류의 고귀한 숙명입니다. 인공지능은 정보를 처리하지만 인간은 의미를 부여합니다. 인공지능은 속도를 높이지만 인간은 방향을 결정합니다. 미래는 예측하는 것이 아니라 발명하는 것입니다. 2026년 세계경제포럼이 우리에게 보여줄 풍경은 우리가 오늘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천국이 될 수도 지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인공지능이라는 거대한 엔진은 이미 가동되었습니다. 이 엔진을 장착한 차를 타고 낭떠러지로 질주할 것인지 아니면 미지의 신대륙을 향해 나아갈 것인지는 오로지 운전대를 잡은 우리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저는 정년 이후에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인공지능 미래융합교육원의 원장으로서 그리고 한 명의 미래학자로서 여러분이 이 엔진의 당당한 지휘자가 될 수 있도록 끊임없이 길을 제시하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또 다른 지점은 디지털 격차를 넘어선 지능의 양극화입니다. 기술을 소유한 소수가 다수를 지배하는 구조가 고착화된다면 인류는 유례없는 계급 사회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2026년 WEF의 핵심 리포트는 이 점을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인간의 일자리를 대체하는 대체 시대의 공포를 극복하기 위해선 기술의 혜택이 자본가와 기술 관료들에게만 집중되지 않도록 하는 민주적 거버넌스가 절실합니다. 교육원장으로서 제가 꿈꾸는 세상은 누구나 자신만의 AI 조수를 두고 자신의 창의성을 마음껏 펼치는 지능의 보편화가 이루어진 세상입니다. 그것이 바로 제가 2026년 새해 제주 여행의 고요한 사색 속에서 얻은 결론이기도 합니다. 인간의 마음이 닿지 않는 기술은 영혼 없는 기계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AI에게 지배당하지 않기 위해 가장 먼저 회복해야 할 것은 바로 인성과 공감 능력입니다. 인공지능은 수만 권의 책을 읽고 사랑의 정의를 내릴 순 있지만 사랑 때문에 가슴이 시려오는 고통은 알지 못합니다. 인공지능은 수백만 장의 풍경 사진을 분석해 아름다운 그림을 그릴 순 있지만 지는 노을을 바라보며 느끼는 숭고한 경외감은 알지 못합니다. 가장 뛰어난 기술은 인간을 기술로부터 해방시켜 다시 인간 본연의 모습으로 돌아가게 하는 것이라는 통찰처럼 우리는 AI가 흉내낼 수 없는 인간의 고유한 감각을 갈고 닦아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인공지능 시대를 지휘하는 마에스트로의 자격입니다. 대학이라는 상가탑의 벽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제 지식은 어디에나 존재하며 누구나 원한다면 세계 최고의 강의를 무료로 들을 수 있는 시대입니다. 교수로서 저의 역할도 지식을 전달하는 티칭에서 학생의 잠재력을 끌어내고 AI와의 협업을 중재하는 코칭과 멘토링으로 완전히 전환되었습니다. 2026년 WEF는 이러한 교육 패러다임의 변화를 인간 자본의 재탄생이라고 부릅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필요한 것은 수학 공식 한 줄을 더 외우는 것이 아니라 복잡한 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AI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를 고민하는 비판적 사고력입니다. 이제 교실은 지식을 수혈받는 곳이 아니라 AI라는 거울에 비친 자신의 창의성을 발견하는 실험실이 되어야 합니다. 정년 퇴임을 앞둔 저에게 누군가 묻습니다. 인공지능이 모든 것을 대신하는 세상에서 우리 인간은 무엇을 하며 살아야 합니까? 라고 말입니다. 저는 단언합니다. 우리는 더 많이 사랑하고 더 많이 사색하며 더 가치 있는 일을 창조하며 살아야 합니다. 인공지능은 우리에게 시간이라는 가장 소중한 선물을 줄 것입니다. 과거에는 생존을 위해 소모해야 했던 그 지루한 노동의 시간들을 이제는 온전히 우리 자신의 내면을 돌보고 타인과 깊게 연결되는 데 쓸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기술혁명이 인류에게 주는 진정한 축복이자 기회입니다. 2026년 세계경제포럼 현장에서 제가 만난 글로벌 리더들은 모두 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기술은 중립적이지만 그 기술을 쓰는 인간의 의도는 결코 중립적일 수 없다고 말입니다. 우리가 인공지능이라는 거대한 에너지를 파괴와 지배의 수단으로 쓸 것인지 아니면 치유와 번영의 수단으로 쓸 것인지는 순전히 우리의 윤리적 수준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미래교육은 코딩 기술보다 윤리적 결단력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기계에게 도덕을 가르칠 수 없기에 기계를 다루는 인간이 가장 고결한 도덕적 기준을 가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단순히 기술을 배우는 단계를 넘어 기술과 대화하고 기술을 경영하는 시대로 나아가야 합니다. 지배당하는 자는 기술의 속도에 절망하지만 지휘하는 자는 그 속도를 이용해 더 먼 곳을 바라봅니다. 이 2026년 WEF가 던진 화두는 결국 우리 개개인의 내면에 있는 리더십을 깨우라는 요청입니다. 인공지능 에이전트가 우리의 비서가 되고 동료가 되는 세상에서 우리는 그들을 조율하는 오케스트라의 지휘자가 되어야 합니다. 각각의 악기가 최고의 소리를 낼 수 있도록 배치하고 전체적인 곡의 해석을 담당하는 지휘자처럼 우리는 인공지능이라는 도구들이 인류의 행복이라는 하나의 화음을 만들어내도록 이끌어야 합니다. 37년 전 제가 처음 강단에 섰을 때의 그 떨림을 기억합니다. 그때의 기술과 지금의 기술은 비교조차 할 수 없을 만큼 달라졌지만 교육의 본질만큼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한 인간을 온전한 인격체로 성장시키고 스스로 자신의 삶을 개척할 수 있는 힘을 길러주는 것입니다. 인공지능 시대의 교육도 마찬가지입니다. AI라는 강력한 엔진을 가졌더라도 그 차를 어디로 몰고 갈지 결정하는 것은 결국 인간의 가치관입니다. 저는 인공지능 미래융합교육원을 통해 여러분이 이 거친 기술의 바다에서 길을 잃지 않도록 나침반이 되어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2026년 WEF의 논의 중 눈에 띄는 것은 신체적 AI, physical AI의 부상입니다. 가상의 공간에서만 머물던 지능이 이제는 로봇과 웨어러블 기기를 통해 우리의 현실 공간으로 깊숙이 침투하고 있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백세건강지킴이 대학 유튜브 채널에서 강조하듯 파크 골프와 같은 스포츠 현장에서도 AI 코치가 우리의 자세를 교정하고 건강 상태를 실시간으로 점검해 줍니다. 이는 기술이 단순히 머릿속의 지식을 넘어서 우리의 신체적 건강과 삶의 질 전체를 케어하는 시대가 왔음을 의미합니다. 이제는 디지털 지능과 아날로그적 신체 활동이 하나로 융합되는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준비해야 합니다. 우리는 흔히 기술이 인간을 차갑게 만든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기술의 끝에서 우리가 만나는 것은 차가운 기계가 아니라 가장 뜨겁게 타오르는 우리 자신의 본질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우리가 더 인간다워질 때, 우리가 더 높은 차원의 도덕성과 지혜를 갖출 때 인공지능은 비로소 우리를 지배하는 주인이 아니라 우리를 섬기는 가장 충직한 조력자가 될 것입니다.
인류의 진보는 도구의 개선이 아니라 그 도구를 다루는 인격의 성숙에 달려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2026년 다보스에서 울려 퍼질 그 장엄한 변화의 서사 속에서 여러분 모두가 승리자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의 작은 불꽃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37년의 시간을 지나 새로운 시대의 문턱에서 여러분과 함께 꿈꿀 수 있어 행복했습니다. 인공지능 미래융합교육원은 앞으로도 여러분의 미래를 함께 설계하는 든든한 동반자가 되겠습니다. 낡은 시대의 허물을 벗고 AI라는 날개를 달아 더 높은 곳으로 비상하십시오. 지능은 AI에게 맡기고 여러분은 오직 지혜로 세상을 밝히는 등불이 되십시오. 그 길에 저 신종우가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미래 교육의 혁명을 완성하는 큰 힘이 됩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